안녕하세요. 조영재 목사입니다. 즐거운 설 연휴를 보내고 계시는지요? 주님 은혜 안에서 즐거운 연휴 되시길 기도합니다. 설이라고 우리는 서로 복 많이 받으라고 덕담을 합니다. 그리고 그 복을 기대하죠. 그런데요, 그거 아십니까? 복은 말 그대로 받아야 복입니다. 그래서 복을 받으려면 반드시 복을 주는 자가 있어야 하죠. 복을 주는 자는 복의 주인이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복은 하나님이 주셔야만 받을 수 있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시려는 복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대체로 복하면 건강, 재물, 가족, 명예, 그리고 오래 사는 것 등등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런 복은 우리가 원하는 복이잖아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주시려는 복은 무엇일까요? 그 복은 바로 영생입니다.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평강과 희락을 누리면서 사는 것이지요. 그 영생을 알고 소망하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잠시 이 땅에서 우리가 원하는 복도 허락하시고 또 우리가 원치 않지만 필요하여서 고난도 허락하십니다. 마치 복을 받도록 하기 위한 조건처럼 말입니다. 그런데요, 결국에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려는 그 복인 영생을 반드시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려는 그 복을 소망하면서 오늘도 말씀을 묵상합니다. 오늘 묵상할 말씀은 누가복음 9장 18절 27절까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 제자들이 주와 함께 있더니 물어 이르시되 무리가 나를 누구라 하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라 더러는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살아났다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인이시다.
하니 경고하사 이 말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명하시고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바 되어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이 세상에는요, 변하지 않는 원칙이 있습니다. 바로 주고받는 원칙입니다. 주었으면 받아야 하고 받았으면 주어야 하는 것이 바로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반드시 경험하는 원칙이죠. 예를 들어 물건을 사면 돈을 주어야 하고, 건강하려면 관리를 해야 하고, 성공하려면 열심히 일해야 하고, 인간관계도 정을 주고 받아야 하는 등 우리는 무언가를 주고받고 받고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도 이 세상에 주고받는 원칙으로 우리가 어떻게 영생의 복을 받을지 설명하십니다. 먼저 영생의 복을 주시는 자신이 누구신지를 묻습니다. 확실히 영생의 복을 주시는 주권을 가지신 분이 어떤 분인지 알아야 하잖아요. 여기 이 질문에 베드로는 하나님의 그리스도라고 합니다. 제대로 알았습니다. 다른 복음서에서는 하나님께서 알게 해주셔서 아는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영생의 복을 주시는 방법을 설명하십니다. 바로 자신이 죽임을 당하시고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시는 것입니다. 그분의 죽음은 바로 영생을 받지 못하게 하는 문제인 우리의 죄를 대신 지고 죽는 것입니다. 죽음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시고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심으로 우리가 어떤 모양으로 영생을 얻게 될지를 보여주십니다. 자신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영원한 생명으로 부활한다고 보여주신 것이지요.
그런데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주어지는 영생의 복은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었던 우리 자신을 부인함으로 우리가 목숨을 걸었던 것들 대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목숨을 걸므로 얻을 수 있다고 하십니다. 확실히 주고받고의 원칙을 적용하셨습니다. 사실 이렇게 들으면 정말 어렵습니다. 누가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바로 예수님이 주시려는 그 영생의 복이 확실히 우리에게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렇지 않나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면 내가 사망을 스스로 해결해야 하는데 나는 사망을 스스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주인임을 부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목숨 거는 것이 있으면 하나밖에 없는 목숨 그것으로 끝인데 어떻게 합니까? 영생을 주는 것을 위해 목숨을 걸면 영원히 죽지 않을 테니 당연히 영생의 주인을 위해 목숨을 걸어야죠. 하지만 우리는 못합니다. 자기 주인됨을 부인 못하고 더더욱 예수님만을 위해 목숨 걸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어 하나님이 하십니다. 은혜로 성령을 보내시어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평생 우리가 스스로 못하는 자기 부인을 하도록 인도하시고 오직 예수밖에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하심으로 목숨을 걸고 붙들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함으로 그 성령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그분이 말씀을 듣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려고 해야 합니다. 결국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평강과 희락을 누리게 됩니다. 오늘도 그렇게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영생의 복을 우리에게 주시었습니다. 그것을 받게 하시기 위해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시어 우리가 못하는 자기 부인과 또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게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 깨닫게 하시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을 의지하면서 인내하도록 하시옵소서. 저 북한에도 그 사랑과 은혜가 흘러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자, 이제는 여러분들이 묵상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